증가율을 구하되 이제 퍼센트로 구하라 이렇게 했죠. 퍼센트의 의미는 100개당 이런 뜻에서 이제 100분의 1이라고 했어요. 그냥 퍼센트는 100분의 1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2%는 100분의 2다 이렇게. 제가 이제 일부러 선분으로 이제 그 크기를, 양을 표현해 놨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수학은 그냥 숫자만 있는 게 아니고 실제로는 그 수가 가리키는 어떤 대상이 있는데 대체로는 그것이 크기, 양을 얘기해요. 뭐 개수일 수도 있고. 근데 그 크기와 양을 가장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는 그것이 이제 길이이고 그것이 선이에요. 선. 그럼 보죠. 그것으로 자꾸 간단하게 핵심적인 어떤 수학적 개념을 표현할 수 있으면 굉장히 명확하게 우리가 인식할 수 있어요. 그 문제를. 원래가 이제 100이었어요. 예, 100. 단위는 없어요. 원인도 아니고 뭐 아니에요. 그냥 100이었어요. 원래가 이제 100이었어요. 근데 변경은 250이 됐어요. 그럼 증가율이 얼마인가? 예, 증가율은 우리가 증가한 크기가 100에서 250이니까 150만큼 증가했죠. 이것도 얼마만큼 증가했지? 이러면 250에서 100을 빼주면 되죠. 그렇죠? 250에서 전체 250에서 100을 빼주면 남는 게 150이 되겠죠? 150이에요. 그러면 증가율이라는 거는 이 증가한 크기 150이 155 어디에다 기준으로요? 예, 원래 원본 변경하기 이전 요것을 기준으로 한 거죠. 그러면 이것이 150%가 되겠죠. 이거는 벌써 100분의 150이기 때문에 100분의 1이 1%였잖아요. 그래서 150%. 이걸 굳이 이제 소수로 나타나면 1.5인데 1.5를 또 퍼센트로 나타낼 수 있어야 되겠죠. 다음 문제를 보면 원래가 이제 200에서 변경 300이 되었어요. 그쵸? 200이었던 것이 300이 됐으면 길이가 100이 늘어났어요. 증가가 100이 증가했죠. 그래서 100이 증가했고 어디 기준으로? 300이 기준이 아니고요. 원래 것 200의 기준으로 한 거죠. 200에. 그러면 이것은 얼마예요? 50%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 50%. 다른 문제를 한번 봅시다. 여기 보면 150에서 270으로 늘어났는데 그 얼마가 늘어난 거죠? 예. 빼주면 되죠. 120이 늘어났어요. 120. 근데 120을 어디에다 비교를 하는 거예요? 150에다 비교한다겠죠. 그러면 이거 약분해서 뭐 퍼센트로 나타낼 때 가장 좋은 방법은 그냥 소수로 표현할 수 있으면 돼요. 거기에 소수로 한번 표현해 볼까요? 이거는 12 나누기 15가 되겠죠? 이렇게 하면 0.8이 되네요. 네, 0.8. 0.8은 이거는 100분의 얼마예요? 80이니까 80%가 될 거예요. 80%. 그래서 답은 이제 80%. 그래서 150에서 120이 늘어났어요. 그렇죠? 예. 그러면 80% 우리가 증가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것이죠.